우리 제목에서도 언급했듯이 오광수 수석을 추천한 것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죠.
네. 저는 오광수 수석 이런 지금 허다한 문제점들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사전에 알았다면 저는 민정수석에 임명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아무리 쓰임새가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런 정도의 심각한 도덕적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임명할 만큼, 할 만큼 그렇게, 그것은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사실은 아까도 얘기하지만 그건 모욕하는 거예요.
알고 쓰기는 힘들죠. 네. 네.
이런 문제점들 다 알고도 임명했다라고 하는 건. 그래서 저희는 다시는 오광수 수석 같은 인사 실패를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 과연 누가 이 오광수를 민정수석으로 추천했을까? 우리 지난번 방송 때 이제 두 명을 얘기를 했죠.
네.
문무일과 박희승.
네.
근데 문무일과 박희승 두 사람은 이제 18기, 연수원 18기고, 한 사람은 검찰의 길, 한 사람은 이제 그 판사의 길로 갔던.
연수원 동기들이죠.
네.
네.
이 18기 중에 전혀 주목을 받지 않았던 박희승, 지금 현재 민주당 의원이죠.
네.
이분도 역시 오광수 수석의 유력한 추천자로 지금 거론이 되고 있어요.
네.
근데 오광수하고 이제 그 인연을 비교해 보면 같은 남원 출신입니다. 오광수가 1960년생으로 63년생인 박희승 의원보다 3살 많아요. 근데 학교도 전주고 같지요. 그 연수원 18기입니다.
네.
같은 동양의 전주고를 나와서 연수원 동기니까 두 사람 사이가 얼마나 돈독했겠습니까. 예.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박희승 의원한테 물어봤죠. 오광수 수석을 추천했는지를. 그랬는데 저렇게 지금 읽었습니다마는 일자가 사라졌잖아요.
네.
예. 추천 여부를 물어봤는데 답변을 안 해주고 계십니다. 아직까지.
지금까지도 안 하고 있군요.
예.
네. 자, 그래서 이 박희승 의원은 여러분들이 좀 이름도 낯설고 그동안 뭐 언론을 통해서 잘 본 적은 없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 박희승 이제 저분은 이제 판사 출신이기 때문에 사법개혁과 관련해서 이제 그 민주당에서 굉장히 중요한 목소리를 내시는 분인데, 과연 저분은 우리 그 이재명 대통령을 지시하셨던 분들이 갖고 있는 이 사법개혁에 대한 의지와 열망들을 이제 얼마나 간직하고 있는지, 또 그런 열망들을 제대로 실현시킬 만한 그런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는 분인지 한번 쭉 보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지난번에 그 조희대 그 대법원장, 예, 저희는 이제 조희대 난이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었어요.
네. 네. 네.
5월 1일 날 대법원 전원재판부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접 그 전원재판부에다가 그 사건을 넘겨서 파기환송을 이끌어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거의 뭐 조희대 난이라고 불릴 만한 수준이다. 그렇게 조희대 쿠데타다, 사법 쿠데타다 이렇게 불렀었는데 결국 이제 국회 법사위에서 조희대를 비롯해서 12명의 대법관들을 다 증인 신청을 해서 불렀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아무도 안 왔어요.
네.
근데 법원 행정처장만 와서 대답을 하는데 그날 법사위에서 첫 번째 질의를 한 사람이 바로 박희승 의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때 첫 번째 질문을 다시 한번 그때 저희가 해설 방송을 했었잖아요.
네.
그때가 기억이 나서 다시 들어보니까 너무 기가 막혀서 그래서 다른 의원들은 어떤가 싶어서 좀 찾아보니까 대조할 만한 의원이 장경태 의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원하는 질문을 하는 의원은 누구인지, 박희승인지 장경태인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원장수 임시순창 국회의원 박희승입니다. 사법부 최고기관인 대법원의 판결은 존중되어야 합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은 당연히 신뢰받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예.
그리고 전원합의체가 마치 지고지순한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그렇게 전원합의체가 좋으면 지방법원, 고등법원에서도 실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상고부 제도라든지 여러 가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결정이나 판결을 한 것이 좀 대법원 책임도 좀 있는 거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우리 처장님 생각에는.
개별 사안의 당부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위치, 입장에 있지 않습니다.
제가 우리 법관들이 이제 되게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고 있죠. 헌법 공부는 이제 되게 뭐 사법시험이나 이제 요즘은 이제 다른 변호사 시험 볼 때 공부하고 그 뒤로 헌법 공부할 시간은 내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오랫동안 이 헌법 가치에 대해서 우리 법관들이 잊고 지낸 거 아닌가.
이 오늘 청문회에 대한 요구자료 답변서가 오전 8시 30분에 제출됐습니다.
예.
이건 그냥 국회를 무시하시는 거죠, 이제. 대법원이 국민을 무시하고 국회를 무시하는 거라고 봅니다. 아니, 8시 30분에 제출하시면 저희가 그 자료 검토하고 나서 10시에 청문회 할 수 있습니까? 차라리 제출 못하겠다. 하루 전에 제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부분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끝나고 하십시오. 이거 어차피 저 질책만 하려고 하니까요.
예. 예.
그리고 저희가 과거에
국회도 헌법기관이고 법원도 헌법기관이고 그런 다 헌법기관들, 헌법재판소도 헌법기관이지만 어쨌든 민주적 정당성을 따지자면 이제 어떤 국민의 선출에 의해서 된 권력이 더 존중받는 그게 헌법 체계고 시스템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쨌든 지금 대통령 선거라는 아주 중차대한 국가적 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는 이런 어떤 재판 부분이 과연 선거에 영향을 미치고 또 국민의 선택권을 침해할 우려가 있다 이러면 사법 자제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해보십시오. 예.
때문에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에 대한 국민의 권리를 지키는 건 법원행정처장님으로서 하셔야 됩니다. 대법원장이 하셔야 되는데 대법원장이 못했다는 지금 국민적 분노가 있기 때문에 처장님이라도 하셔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쿠데타, 선거 개입, 정치적 판결의 상습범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조희대 이제 청문회 날인데 대법관들이 다 안 나왔어요.
네.
다 불출석을 했고 유일하게 이제 그 법원 행정처장만 이제 처장으로서 대법관의 법원 행정처장 자격으로 앉아 있는데 본인도 이제 곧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저 질의 시간이 굉장히 좀 제한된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첫 번째 질의자로 나왔었던 이 박희승 의원이 포문을 여는데 정말 그 답답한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천불이 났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조희대의 그 대법원 판결, 파기환송 그 판결 졸속 심리, 10일 동안의 그 수만 페이지의 기록을 다 봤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 이런 것에 대한 국민적인 분노를 알았다고 한다면 그런 것을 정말 그 국회의원으로서 충분히 공감하고 아파하고 있다면 저렇게 질문이 느긋하게 한가로운 질문들이, 좀 솜방망이 질문들이 나갈 수 없습니다.
음. 네. 이거 지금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그냥 국민들의 심기가 아니고 그 친정인 이 법원, 법원의 심기를 건드릴까 봐 거의 뭐 그냥 그 약속 대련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법원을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그 천대엽 그 법원행정처장이 뭐 자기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게 해주고 또 오히려 그 멍석을 좀 깔아주는 역할을 하질 않나.
예. 네.
오히려 또 질문하는 것도 보면은 제일 어처구니 없는 그거잖아요.
네. 네.
이 법관들이 하도 일하기 바빠서, 너무 바빠서 헌법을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헌법을 잊은 것 같다.
네. 네. 네.
이런 말을 지금 대법원에 대한 이 청문회를 하는 자리에서 이게 할 말입니까, 이게?
네. 네. 네.
네. 아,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런 박희승 의원이 오광수 수석을 추천했다면 저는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그 지난 수년간을 굉장히 마음을 졸이면서 또 길거리에서 예, 그 온갖 이 고초를 마다하지 않았던 우리 시민들의 그 간절한 바램을 가지고 오광수 수석을 추천했다고 보기에는 좀 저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런 박희승 의원 이런 분들이 자꾸 검찰이나 사법개혁의 목소리를 높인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좀 어떤 식으로든지 이 당원들이나 민주당 당원들이나 아니면 우리 시민들의 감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좀 박희승 의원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좀 부각해서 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박희승 의원이 조선일보하고도 인터뷰를 했었네요.
예, 근데 오늘 조선일보 인터뷰는 너무나 실망스러웠어요. 이건 거의 사법개혁에 찬물을 끼얹는, 예, 하필이면 또 조선일보에 또 찾아가서 인터뷰를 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요.
예.
조선일보는 어떤 곳인지 너무나 잘 알 텐데.
예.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민주당이 그 대법관 30명으로 이제 증원하는 이 법안을 지금 법사위 소위에서 지금 통과시켰지 않습니까?
네.
거의 여기를 지금 제동을 걸려고 마음 먹고 지금 조선일보에 와서 인터뷰를 했어요.
지금 대법관 증원을 반대하는 얘기잖아요.
예. 예. 만약에 이제 대법관이 30명으로 이제 늘게 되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재판연구관도 함께 늘어야 되고, 그건 나중에 소개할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 결국 1심이나 이제 2심의 판사 인력들이 이제 대법원으로 이제 집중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1심, 2심이 부실해진다. 뭐 이런 이제 그 논리로 결국 대법관 증원에 이제 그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대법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졸속 심리 또를 하게 되면 이제 특히 이제 법리에 이제 오해를 해서 잘못된 판결을 내리게 되면 이제 헌재에 다시 헌법 소원을 할 수 있는 이제 그 길을 지금 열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헌재에 이제 불복, 대법원 판결에 불복하게 되면 이건 사심제가 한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대법원 논리를 대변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분의 머릿속에는 사법개혁이 아니고 지금 오로지 현상 유지, 예? 현상 유지의 생각이, 그리고 현재 이 법원의 카르텔의 그 기득권, 예? 이 판사들의 기득권 구조를 지금 기득권을 유지시키는데 급급하고 한 것이 아닌가 싶고요. 그 뒤에 이제 그 여러 뭐 일문일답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개 한번 굉장히 기함할 만한 답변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면, 얼마 전에 이제 민주당에서 대법관 30명 증원하는 법안에 대해서 법원행정처에서 나와서 반대 발언을 하는데도 강행하려는 걸 보고 아직 야당에서 여당으로 모두 전환이 안 된가 아닌가 생각했다는 거예요.
지금 여당 된 지 며칠 됐습니까?
네.
어떻게 저런 말이 나오죠?
아니, 야당이든 여당이든 그 민주당을 지지했던 분들의 바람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게 의원의 본분이지, 야당에서 여당이 되면 좀 느긋하고 점잖고 그 정부의 입장을 봐주고 이래야 되는 것이 이제 온당한 여당 의원의 자세인 것처럼 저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역구 주민들이 과연 저런 태도를 원할까요?
네.
저걸 알면.
저분은, 예, 그러니까 본인을 지지해 준 분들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이라는 생각이 없으신 분이에요.
네. 네.
예.
자, 그리고 이 부분들이 좀 가장 충격적인데 3대 특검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내란 특검 등 3대 특검을 가동하더라도 잘못된 부분만 빠르고 정확하게 도려내는 게 필요하다. 네?
지금 네, 네, 속전속결.
대충대충 하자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예. 네.
그러면서 가려, 이게 덜어내자는 거잖아요.
네. 네. 최소
더 슬림하게 하자는 거잖아요.
범위 내에서만 하고 빨리 국민 통합의 길로 가자. 지금 뭐 국힘당의 뭐 추경호, 뭐 나경원 이런 부분들까지 확대하지 말고 뭐 이런 거죠, 한마디로.
저런 게 이제 막 협치 뭐 이런 얘기 비슷하게 들리네요.
오늘 고등법원 앞에서 이 <clears throat> 시위를 벌였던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제 듣고 싶은 얘기죠, 사실은.
네.
예, 특검은 그냥 적당히 하자잖아요.
그렇죠.
적당히 하고 신용만 내고 빨리 국민 통합의 길로 갑시다. 이런 얘기죠, 뭐 한마디로.
네.
예.
또 하나 볼까요?
네.
네. 이게 제일 황당하네요, 진짜.
그리고 네.
네, 소송을 하면 어느 한쪽은 패소한다 이렇게 쭉 얘기를 하면서 법관 증언, 대법관 증언 주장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대법원의 파기환송 판결, 사법의 정치화로 촉발됐다.
네.
그런데 이 대통령이 많은 기소를 당했는데 법원이 지켜주지 않았다면 대통령 후보가 됐을까?
네.
이분 법원 대변인인가요?
네. 결과적으로 뭐 일부 불리한 판결도 있긴 하지만 결국 법원이 지켜준 거다, 이재명 대통령을.
와, 지켜줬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국민이 지켜줬다고 해야 될 국민의 대표로 앉아서 자기의 전 직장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야, 참 어처구니 없네요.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이런 박희승, 이런 생각을 가진 이 박희승 의원이 오광수 수석을 추천하는 일을 하지 않았길 바랍니다.
네.
예. 근데 추천 여부를 물어보는 제 질문에 지금까지도 답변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예.
네. 일자가 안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요거는 이제 오늘 질문을 제가 추가로 드린 거예요.
네.
조선일보 기사를 보고 너무 답답해서 대법관으로 이제 그 인력을 늘리면 1, 2심이 부실해진다고 해서 아, 그러면 차라리 그 시민법관 제도를 도입을 해가지고 그 부족한 인력을 채우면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그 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했는데 뭐 답변이 없어요.
안 읽고 있죠.
예, 그리고 의원님이 법원의 반발을 의식해서 너무 신중론을 펴고 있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에 대해서도 물어봤는데 역시 안 읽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안 읽고 있어요.
안 볼란다 주의네요. 불편한 질문은 일단 안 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더 이상 저는 이제 연수원 18기 동기라고 하는 이유로 자꾸 박희승 의원의 이제 목소리를 민주당 내에서 키우는 거. 예, 그리고 주요한 인사의 추천 라인에서 이분이 또 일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재명 정부가 우리 그 민주당 당원들이나 아니면 시민들 또 지지자들이 바라는 방향으로 가는 거하고 좀 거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